저 방금 준비하고 나왔거든요. 근데 비가 오네요. 이건가? 여기는 레스터 스퀘어 역입니다. 아, 근데 비 오니까 예쁘네. 아, 비 오는 날 아주 낭만이 있구만. 너무 돼지인데? <laughs> 됐다. 뭐부터 먹지? 언제 또 올지 모르니까 이거 먹고 열심히 돌아다녀야지. 이게 맛있다 하던데. 뭐지 이게? 맛있다. 스콘이 남아서 테이크아웃 해왔습니다. 가서 뭘 좀 사야겠다. <gasps> 오, 귀여워. 쏘리. 안녕. 이런데 너무 좋아. 어떡하지? 왜 이렇게 귀여운 게 많은 거야?
You, I can do so.
어머, 귀여워. 어머, 어떡해. 어머, 너무 귀여워. 유니클로. 와, 히트텍 살까? 핫팩은 안 파나? 나 너무 추운데. 펍에 가려고 했는데 춥고 배고파서 안 될 것 같아요. 배고프대. 힘들어서. 오늘 저희 쇼핑 목록입니다. 단연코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가방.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니트랑 이거는 히트텍인데 왜 샀냐고요? 여기 너무 추워. 밑에 두 겹, 위에 세 겹 입고 자요. 서점에서 산 건데요. 달력입니다. 귀여워서 샀습니다. 여러분, 저는 씻고 포장해온 스콘 먹으려고 합니다. 일찍 잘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와, 겁나 간당간당한데? 아, 추워. 저 좀 갈게요. 쏘리. 와, 근데 이 새벽 vibe가 너무 좋다. 새소리가 들리고요. 안녕.
지금 해머스미스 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샌드위치를 먹어야겠네. <laughs> 미쳤다. 하지 마요. 오. 아, 진짜 날씨 미쳤다. 와, 진짜 평화로워. 어디를 가봐야 되지? 안녕. 이게 뭐람? 와, 진짜 여기서 살고 싶다. 여기가 제일 아름다울 것 같아. 코츠월드 보튼 언더 워터는 꼭 오십시오, 여러분. 와, 돌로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Oh yeah, that's so pretty.
Wow. Mom.
Yeah.
Eagle.
Oh, it's a parrot. <laughs> Yeah.
Parrot.
I love these animals.
와, 진짜 세상 평화롭네. 가기 싫다. 여기가 옥스포드? 대박인걸? 엄청 크다. 자고 있났더니 부었다. 와.
국물도 괜찮아요.
드디어 밥이다.
No, I want to be next to you. Speak a little louder, even shout.
같이 투어하는 분이 갑자기 주셨어. 아까 피시앤칩스도 같이 나눠 먹었는데 차에서. 감사합니다. 진짜 인생 추러스다 이거. 대박. 쫄당. 와우, 폴로다. 와, 어떡해. 진짜 귀엽다. 이거 한국에도 파나? 어떤가요? 일단 keep.
Excuse me?
오늘 랄프스 커피를 먹으려고 합니다.
One cappuccino
카푸치노 마셔야지.
and one hot chocolate.
수고하셨습니다.
Right there.
아니, 왜 이렇게 무서운 길을 알려주는 거야? 아침에 자전거 타고 온 그 거리랑 비슷한데? 무서워! 여러분, 영상이 담길지 모르겠는데 별이 진짜 많아요. 오늘 하늘이 맑기도 맑은데 와, 진짜 잘 보이네. 오늘 아주 만족한 날이었습니다.